이번 시간에는 에이아이 목소리로 영상 만들기를 배워보고요. 번역하는 방법도 배워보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브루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브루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셔서 브루를 열어주세요. 자, 브루 화면이 이제 보이실 거예요. 상단 메뉴에 새로 만들기 찾아주시고요. 클릭 눌러주세요. 보이시는 메뉴 중에 에이아이 목소리로 시작하기 찾아주시고요. 클릭하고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화면에 미리 보기는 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검은색 화면이 나올 거고요. 오른쪽에는 클립이 한 가지만 딱 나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읽어보시면 텍스트를 입력하시면 에이아이 목소리가 읽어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오늘 영상은 우리가 어, 가장 사랑받는 동물에 관련된 어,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클립에다가요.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동물 탑 사라고 해서 네, 제목을 써주실 거예요. 내용을 써주세요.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동물 탑 사. 자, 글씨를 쓰시면 이렇게 네, 에이아이 목소리가 지정이 되고요. 미리 듣기가 가능하세요. 자, 요걸 눌러보시면 미리 듣기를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동물 티오피 사.
들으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한번 보세요. 여지껏 이런 게 없었었는데요. 네, 뭐라고 써있죠? Shift Enter 키를 눌러주면 줄 바꾸기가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으세요. 자, 그 다음에 더 쓰실 내용이 없으시면 꼭 뭐 눌러주셔야 돼요? 확인이라는 걸 눌러주셔야 돼요. 확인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자, 그랬더니 우리가 보는 형식의 클립 모양으로 바뀌신 게 이렇게 보일 거예요.
두 번째 클립을 추가하겠습니다. 첫 번째 클립 아래쪽에다가 마우스를 이렇게 대시면 클립 추가라고 네, 이렇게 보이시는데요. 요거를 클릭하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에 있는 에이아이 목소리 클립을 클릭해 주세요. 두 번째 클립이 생성이 되셨을 거예요. 여기다 또 두 번째 글을 써볼게요. 사 위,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털뭉치 토끼라고 입력을 해주세요. 자, 요번에는 삼 위 쓰셔야 되겠죠? 네. 클립 아래쪽에 클립 추가 클릭. 첫 번째 에이아이 목소리 클립. 삼 위는 사람과 마음을 나누는 특별한 동물 말이네요. 입력해 주시고요. 자, 이 위 가겠습니다. 클립 추가 눌러주시고요. 에이아이 목소리 클립. 이 위는 혼자서도 함께해도 귀여운 친구 고양이. 자, 대망의 일 위를 가야 되겠죠? 네. 클립 추가 눌러주시고요. 에이아이 목소리 클립 클릭. 우리 곁에서 늘 함께하는 최고의 친구 강아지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입력이 다 끝났는데요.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음, 일 번 클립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확인을 눌러서 평상시에 봤던 클립 모양인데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은 자, 확인이라는 버튼을 누르지 않아서 조금 다르세요. 그쵸? 자, 오른쪽에 확인이라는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 돼요. 자, 확인 버튼 네 가지를 다 눌러주세요.
미리 보기 화면에 이제 우리 자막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플레이를 시켜보시면 어, 목소리가 다 잘 나오실 거예요.
일 위 우리 곁에서 늘
이번에는요, 사진을 한번 넣어 보실 건데요. 메뉴 삽입 클릭하시고요. 거기 메뉴에 보시면 에이아이 이미지 자동 삽입이라고 있으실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진을 넣으셔도 되지만 에이아이가 만들어주는 사진을 이용하셔도 좋겠죠. 클릭하고 눌러주시면 오른쪽에 에이아이 이미지 자동 삽입이라는 메뉴가 뜨실 거예요. 그러면 적용 범위가 현재 클립이라고 되어 있네요. 현재 클립이라는 거를 클릭하고 누르실 거예요. 현재 클립 옆에 화살표를 눌러주시고요. 전체 클립으로 바꿔주실게요. 전체 클립, 전체 클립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이미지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진으로 할 건지 또는 다른 그림 톤으로 할 건지 골라주시는 건데요. 사진 누르셔서 자, 여기에 사진, 빈티지, 수채화, 일러스트 여러 가지가 있으시죠? 자, 저는 어, 본인이 원하시는 거 하셔도 좋고요. 저는 일러스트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러스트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클릭하고 눌러주세요. 그리고 색상은 모두 색상이라고 할 거고요. 원래 크기대로 그대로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삽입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총 다 해서 다섯 개 클립에 적절한 이미지를 찾고 있다고 좀 기다려주세요. 자, 이미지가 우리 다섯 개 클립에 다 들어갔어요. 네, 그럼 한번 처음부터 플레이를 해서 한번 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동물 티오피 사. 사 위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털뭉치 토끼. 삼 위 사람과 마음을 나누는
네, 토끼 그림이 나오는지, 말 그림이 나오는지, 고양이 그림이 나오는지, 그리고 강아지 그림이 나오는지 확인 한번 해주세요.
이 위 혼자서도 함께해도 귀여운 친구 고양이. 우리 곁에서 늘 함께하는 최고의 친구.
그러면 이제 요 에이아이 자동 삽입 요거는 X하고 닫아주시고요.
자, 우리 첫 번째, 어, 첫 번째 클립을 클릭하시고요. 요 글씨를, 요 글씨를 조금 더 이쁘게 크게 우리 조정하셔갖고요. 가운데다 갖다 놔 볼게요. 사이즈 원하시는 사이즈로 클릭해 주시고요. 너무 크다 그러면 음, 보시고 조금 줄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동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하셔도 되죠. 마우스를 이렇게 움직이실 때 중앙에 가면은 이렇게 줄이 쫙 생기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십자가처럼 화면에 보이시나요? 가로 세로 선. 그럼 이제 중앙에 이렇게 놓으실 수가 있고요. 잘 안 보여요 이러시는 분은 우리 뭐 테두리를 더 두께, 두껍게 주거나 색을 바꾸시거나 아니면 배경색을 넣으시거나 아니면 형광펜 가지고 네, 조금 배경색을 넣어주셔도 좋겠죠. 그리고 효과라고 보이실까요? 네, 효과라는 거 누르셔서 요거 네, 여기 애니메이션 주시는 거잖아요. 본인이 원하는 걸로 한번 이렇게 한번 넣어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동물 티오.
애니메이션을 주면 처음 화면에서 글씨가 안 보여질 수도 있다라고 어, 그때 말씀드린 적 있죠? 네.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다 고르셨으면 여기 이렇게 비어있는 부분을 클릭하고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클립 사 위부터 나갔죠? 네. 다 되셨으면 자, 이번에는 음악을 한번 넣어보실 거예요. 음악. 음악 넣으실 때도 우리 삽입으로 가셔야 되겠죠? 삽입에 가셔서 배경음악 클릭하고 눌러주세요. 배경음악 클릭. 배경음악 클릭하시면 오른쪽에 이 전체 클립에 음악을 넣겠다라고 선택이 되어 있으시고요. 아래쪽에 브루가 제공하는 음악으로 우리 넣어주실게요.
역동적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요걸 한번 눌러볼게요. 그래서 이제 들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노래 제목 옆에 삼각형 버튼을 누르셔갖고요. 네, 들어보시면 되겠죠. 또 수상한 꿍꿍이라고도 있네요. 한 세 개 정도 들어보시고요. 그 중에 마음에 드는 걸 한번 골라볼게요. 또 마지막 것도 들어보시고요. 자, 저는 수상한 꿍꿍이 요걸로 하고 싶어요. 그래서 수상한 꿍꿍이라는 글씨를 누르시고요. 아래쪽에 삽입하기 눌러주시면 음악이 일 번 클립부터 오 번 클립까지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요번에는 좀 재미 요소인데요. 이 번 클립 토끼가 나오는 클립에다 클릭하시고요. 삽입 클릭하시고요. 두 번째 메뉴에 디자인 텍스트라고 보이실 거예요. 디자인 텍스트 클릭하시고요. 그럼 오른쪽에 보세요. 오른쪽에 예쁜 글씨체들이 보이세요. 이런 것들을 이용하셔도 돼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경도 좀 한번 하시고요. 우리가 사용하실 거는요. 위쪽 메뉴에 네 번째에 보시면 말풍선이라고 있으세요. 말풍선. 자, 클릭하고 눌러보실까요? 클릭하고 누르셔서 토끼가 어, 난 사위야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그런 걸로 한번 써볼 건데요. 요 내용이라는 두 번째 줄의 첫 번째 거 요걸 한번 눌러볼게요. 클릭하고 누르시면 미리 보기 화면에 뜨죠? 네. 자, 사이즈를 조금 줄이실 건데요. 가로나 세로를 따로 줄이실 수는 없고요. 네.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오른쪽에 하얀색 부분 늘리고 줄이면 알아서 가로 세로 비율이 같이 동일하게 이렇게 줄어드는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거기다 내용을 한 사 위, 아니, 음, 사 위 이렇게 써볼게요. 그리고 적당한 위치에다 이렇게 놓고 싶은 위치에다 갖다 놓으세요. 자, 이번엔 우리 삼 위. 삼 위는 말이죠. 네. 자, 이렇게 일 위, 이 위, 삼 위, 사 위를 표시하시려면 요 아래 자막에 삼 위, 사 위 이런 글씨를 지워주셔도 좋겠죠.
자, 말도 한번 해볼까요? 말풍선을 하나 고르셔서 난 사위, 삼 위 해서 이렇게 이동해 주시면 되죠. 나머지도 해보실까요? 자, 이렇게 클립마다 넣어주세요. 자, 이 말풍선은요, 이렇게 보시면 또 이렇게 글자색 조정하실 수도 있고요. 뭐 스티커나 또 애니메이션 효과를 놓거나 이런 것들이 가능하세요. 여기 밑에 쓰는 메뉴도 한번 이용해 보세요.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살펴보세요. 네, 짧으니까 금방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동물 티오피 사. 사 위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털뭉치 토끼. 삼 위 사람과 마음을 나누는 특별한 동물 말. 이 위 혼자서도 함께해도 귀여운 친구 고양이. 일 위 우리 곁에서 늘 함께하는 최고의 친구 강아지.
네, 다 보셨나요? 네, 영상에 애니메이션이 있기 때문에 조금 말풍선이 가려지는 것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보시면서 조금 조정을 해주셔야 되겠죠. 네. 자, 이런 재미 요소를 좀 넣으실 수도 있으시고요. 또 요번에는 우리가 캐릭터라는 기능이 있으세요. 그래서 도대체 캐릭터가 뭔가, 네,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첫 번째 클립을 클릭해 주세요. 삽입이라는 메뉴를 찾아주시고요. 캐릭터라고 보이실 거예요. 캐릭터, 캐릭터를 클릭해 주세요. 캐릭터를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 오른쪽에 우리 이제 뭔가 설명하는 그런 사람 모양 이런 것들을 이렇게 여기다 넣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사람도 있고요. 동물도 있고요.
네, 기타 여러 가지 기능이 있으세요. 음, 한번 이렇게 눌러서 보세요. 사람, 동물, 뭐 기타, 투디, 쓰리디, 모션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브루에서 제공하고 있는 캐릭터들이에요. 그리고 브루에서 제공하는 캐릭터는 입을 뻥긋뻥긋뻥긋하기 때문에 꼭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이 나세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본인이 캐릭터를 만들 수 있으세요. 네, 그래서 뭐 하얀 모자를 쓰고 있는 장화신은 고양이 이런 식으로 만들 글씨를 써주시게 되면 그런 캐릭터를 이렇게 만들어 주기는 해요. 근데 그 캐릭터는요, 입을 뻥긋뻥긋뻥긋하게 하시려면 어, 유료를 쓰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내 캐릭터를 만들 수는 있으나 입을 뻥긋거리는 기능을 쓰시려면 유료 결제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음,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이렇게 쭉 보시고요. 네, 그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하나만 음, 골라 보실게요. 동물도 있고요, 기타도 있고요 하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클릭하고 눌러주세요. 그리고 크기, 위치 잡아주세요. 그리고 글씨, 글씨나 이런 것들 또 플레이해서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세상에서 가장
너무 배경이 화려하다 보니까 캐릭터가 조금, 음, 잘 안 보이기는 하는데요. 글씨가 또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캐릭터를 살짝 줄여서 아래쪽에 배치했습니다. 여기 나오는 글씨를 꼭 말하는 것처럼 캐릭터가 입을 뻥긋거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사랑받는 동물 티오피 사. 사 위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털뭉치 토끼. 사 위 세상에서
이렇게 위치 조정을 좀 보시면서 해주세요. 너무 가리지 않게.
삼 위 사람과 마음을 나누, 나누는 특별한 동물 말. 이 위 혼자서도 함께해도 귀여운 친구 고양이. 일 위 우리 곁에서 늘 함께하는 최고의 친구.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 일 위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요 자막에 있는 일 위 이런 건 필요가 없으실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자, 자막 여기 보시면 사 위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털뭉치 토끼 할 때 요 사 위라는 부분을 좀 한번 지워볼까요? 네. 자막에서 어, 이거 표현하고 싶지 않아 그러시면 그 부분을 다 자막에서 지워주세요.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동물 티오피 사. 사 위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털뭉치 일 위 사람과 마음을 나누는 특별한 동물 혼자서도 함께해도 귀여운 친구 고양이.
자, 자막에 일 위, 이 위, 삼 위, 사 위가 나오는지 보시고요. 원하는 대로 됐는지 확인해 주세요.
일 위 우리 곁에서 늘 함께하는 최고의 친구 강아지. 세상에서
이번에는 한국말로 이렇게 자막이 들어가 있으시잖아요. 자, 이거를 영어로 번역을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메뉴 자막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막에 보시면 번역 자막 추가라는 메뉴가 있으세요. 클릭하고 눌러주시고요. 한국어를 어떤 언어로 번역을 하고 싶은지 네, 이렇게 있잖아요. 자, 옆에 화살표를 누르셔서 저는 요번에 영어로 선택을 할게요. 그 밖에 또 어떤 그 언어가 있는지 한번 시간 나실 때 한번 봐주시고요. 영어로 선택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번역하는 엔진을 어떤 걸 쓸 거냐라고 물어보죠. 네, 지피티 한번 사용해 볼게요. 구글도 유명하지만 우리 지피티로 한번 선택을 해 볼게요. 그리고 아래쪽에 번역하기 눌러보겠습니다. 번역이 완료되었다라고 되어 있죠. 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여기 아래쪽에 영어로 자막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 번 클립 클릭하시면, 이 번 클립 클릭하시면 한국말 나오고요. 영어가 나오는 게 확인이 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위에 메뉴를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자막을 클릭하고 눌러주시면, 네, 여기 기본 자막 표시라는 게 켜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기본 자막 표시, 기본 자막 표시. 네, 그걸 클릭하고 눌러주시면 영어 자막만 나오세요. 다시 키시면 한국 자막이 나올 거예요. 한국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뒤에 번역 자막 표시라고 보이세요? 자, 그거를 끄시면 음, 영어로 나오던 게 없어지죠? 숨기는 거예요. 숨기는 거. 다시 키시면 영어 자막이 나와요.
영어 말고 음, 다른 언어로 한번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상단 위에 보시면 다시 번역하기 라고 보이세요? 그 옆에 화살표를 누르시면 다른 언어로 새로 번역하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 그거를 클릭하고 누르시고요. 아래쪽에 번역하기 클릭하고 눌러주세요. 한국어를 어떤 걸로 번역하냐라는 거 고르셔야 되겠죠? 옆에 화살표를 눌러주시고요. 쭉 살펴보시면서 번역하고 싶은 언어를 선택해 주세요. 저는 일본어를 한번 골라볼게요. 자, 추천을 지피티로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지피티로 그대로 진행할 거고요. 아래쪽에 번역하기 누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보세요. 기존에 영어로 번역한 자막이 있대요. 자, 새로운 일본어 자막을 불러오시면 기존 번역 자막이 모두 사라집니다. 라고 되어 있으시죠? 네. 그래서 다른 언어로 번역하실 때는 한 가지만 네, 가능하신 것 같아요. 자, 덮어쓰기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어, 미리 보기 화면에도 그렇고요. 자, 자막이 다 일본어로 바뀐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브루의 기능에 어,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이런 식으로 번역을 바로 해서 넣을 수 있는 기능도 살펴보셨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저장하시고요. 프로젝트 저장하시고 내보내기도 한번 혼자 직접 해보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